다음을 듣고 알맞은 그림을 고르십시오. 한 번씩 읽겠습니다. 1번,
왜 이렇게 옷이 다 젖었어요? 밖에 비 와요?
네. 집에 오는데 갑자기 비가 오네요.
우선 이걸로 좀 닦으세요.
2번,
수미 씨, 여기에요. 여행은 즐거웠어요?
네. 그런데 비행기를 오래 타서 그런지 좀 피곤하네요. 많이 기다렸어요?
아니에요. 가방 이리 주세요. 제가 들게요.
3번.
대학생을 대상으로 대학 교육을 받으려는 목적을 조사한 결과 ‘좋은 직업을 갖기 위해’라는 응답이 가장 많았으며 ‘능력 계발’과 ‘지식 습득’이 뒤를 이었습니다. 이는 진학률은 높아졌지만 취업률은 낮아지는 현실에 대한 학생들의 고민을 반영하는 것으로 보입니다.